오늘 제가 축구 선수를 만나러 왔어요. 떨린다. 여기 그 춘천 시민축구단 사무실인데 안에 감독님하고 선수분들이 계신데요. 가서 만나봐야지.
오늘 목적은 뭡니까?
축구 배우려고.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축구를 그렇게 잘한다는 많이 들었어요.
썰이 썰. 지금 밖에 있다 와서 열날 것 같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그 시청에서 왔고요. <laughs> 감독님, 코치님이신 거예요?
예.
감독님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김경범입니다.
아, 뉴스에서 봤는데 작년에 새로 오신, 언제 오셨어요?
올해 1월 1일부로 왔죠.
얼마 안 됐구나. 코치님은 자기소개 좀. 네.
임경현이고요.
네.
네, 감독님이랑 오래 같이.
같이 오셨어요? 여기 선수분이시고 시민구단을 잠깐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사목에서 소개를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빨리 적어가지고 와. 빨리 얘기를 해. 아니 모르지. 금방 얘기했잖아. 어이씨, 까먹었어?
그러면 시민축구단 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시민축구단은 현재 지금 창단한 지 11년이 됐고요. 올해서부터 K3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올라가 보죠. 그러면 잘 모시고 갔다 오겠습니다. 근데 제가 유튜브에서 보고 와서 유튜브에 경기 풀 영상이 있어요. 아, 미드필더 보고 긴장해야겠는데 이러고 왔는데.
제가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나는 선수가 아니고 선수는 여기 있잖아. 금방 옷 갈아입고 올게요.
네네네.
오지 마세요. 아, 예능 같은 거 보면은 샤워씬 있잖아요.
오, 어떻게 어떻게. <laughs> 머리 다 망가졌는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유, 모르겠어. 아니, 카메라 켜져 있는데 바지를 벗으려니까
거울 한번 봐주고.
머리 망가졌나 봐야죠.
뭐야, 축구단 이름이 뭐야? 조기 축구단이 FC 세컨드?
세컨즈.
왜 세컨드?
아니요, 다들 원 소속팀이 있고 두 번째 팀이라서. 장비빨. 두둥. 아내가 생일 선물로 사준
축구화?
짜잔. 내 인생 축구화예요. 최고가. 30살이 넘으니까 장비빨이 필요한 것 같아요.
빨빨 좀 해요.
지금 긴장돼서 천천히 하고 있다. 시민축구단 주장 선수라고 하는데 저희가 모시고 운동장으로 나왔습니다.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올해 춘천시민축구단 주장으로 있는 김대엽입니다.
저는 지금 오면서 제일 궁금했던 게 고향이 어디세요?
고향은 원래 전라도예요. <laughs> 네네.
아, 전라도예요? 나는 시민축구단이니까 춘천 사람이지 않을까 했는데 고향인 선수들이 있어요.
네. 춘천 선수요? 아, 네, 있어요. 지금 한 4명 정도 있어요.
그래도 꽤 많구나.
네.
김대엽 선수의 주 포지션은?
저는 주 포지션 수비형 미드필더로.
그동안 또 그거 아니에요? 수비형 미드필더라 그러지 않았었나?
맞아요. <laughs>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저 올해 29이요. 네, 92년생.
92년생이군요.
2년생?
좋을 때요.
좋을 때다. 군요.
보통 축구 선수는 운동 스케줄이 어떻게 돼요?
팀마다 조금씩은 다른데 거의 오후 시간에 한 2시간 정도? 그 외에 오전이나 저녁에는 각자 개인 훈련.
그럼 김대엽 선수는 보통 오전에?
저요? 저는 오전 저녁으로 열심히 하죠, 다.
그럼 오늘은 무슨 훈련을 해볼까요?
있거든요. 이렇게 공 안 떨어뜨리고 서로 주고받는 걸 하는데 어떻게 뭐 그 정도 괜찮.
떨린다. 아.
프로 선수들이 하는 개인 훈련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네.
아, 돼요. 이 정도면 괜찮아. 할게요.
네네.
축구.
야구. 오케이. 네.
저는 바운드 없이 하고 바운드 있이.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바운드 있이.
구기 종목으로 다시.
네.
야구.
농구.
후샤 후샤 후샤. 아, 생각 말을 못하겠어. 음식, 음식.
음식, 과일, 사과,
먹는 거 다. 돼지고기.
소고기. 그럼 소고기,
<laughs> 물고기. 야. 동물? 동물 이름? 오케이, 오케이.
호랑이.
코끼리. <laughs> 유니폼 내기.
제가 지면은 이제 드리는 건데 질 리는 없을 것 같은데 하는 거 보니까.
지면 벗겨가는 거예요.
<laughs>
아, 저는 시원한 거 사드리는 걸로.
네네네.
원래 달리기가 빠른 편이에요?
저요? 저희 팀이 제일 느려요.
어...
지금 제대로 하려고 마이크 뺐어요 지금.
마이크까지. 진짜 이게 뭐라고?
나 근데 너무 아파.
야. 아, 이게 되는구나.
그러면
야!
왜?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이거.
이겼다!
하나, 둘, 셋.
세.
야, 이것도 진다고?
바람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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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분다.
야, 이걸 어떻게 이겨?
예.
하나, 둘, 셋.
아, 이겼다 이거는.
아, 너무 약해.
자, 1대1. 자, 하나, 둘, 셋. 우와!
오. 인정, 인정,
클래스.
야,
인정,
클래스, 클래스.
하나 뽑아냈다.
인정.
야, 하나 뽑아냈다. 와, 다행이다.
차는 순서가 중요하니까 가위바위보를.
남자는 주먹이죠.
남자 주먹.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대엽 선수 1차 시도. 하나, 어? <laughs> 어!
어! 아, 이제 내가 차서 못 맞추면 끝나는 거지. 아, 나 부상.
하나, 둘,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알아서 찰게요. 아!
왜 못했어요?
왜 안 됐을까?
자, 마지막 경기 임하는 각오 한마디.
나는 지금 부상 중인데 저 유니폼이 너무 탐나요 지금.
마지막 자존심은 지켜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집에 가야겠다.
아, 그림이 안 나오는데.
그냥 한 번만 더 하지 뭐. <laughs>
자, 다시 2차 시도.
잘하신다니까. 이게 당했어 내가 볼 땐.
가지고 오세요 빨리. <laughs> 아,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제가 언제 또 현역 선수하고 이렇게 공을 섞어보겠어요. 너무 영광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더 즐거웠죠. 저도 이런 거는 선수로서도 경험하기 힘든데 같이 해주셔서 제가 더 고맙죠.
네. 네. 오전에 훈련하셔야 되는데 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감독님이 새로 오셨잖아요.
네네.
좀 어떠세요?
저로서는 좀 더 편하고, 그리고 팀적으로도 아무래도 작년에는 조금 성적이 부진했어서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감독님이랑 코치님이 잘 오셨다고 생각해요.
네네. 시장님이 구단주잖아요. 시장님한테 뭐 부탁하고 싶은 거 없는지, 연봉을 올려달라고. <laughs>
되는 거예요? 저희 선수들이 좋은 환경에서 좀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셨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네.
숙소 리모델링에다가 뭐 선수단 뭐 버스?
<laughs> 네. 13일 토요일 경기인데 시간은 언제죠? 아, 네, 4시.
4시, 4시 경기.
약간 주장께서 <laughs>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춘천 시민축구단이라고만 검색을 해도 경기 하이라이트 영상이랑 나오니까 보시면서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수분을 만나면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좋아하는 걸 직업으로 하는 사람이 저는 제일 부러워하거든요. 좋아하는 걸 직업으로 이렇게 꾸준히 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고 존경스럽고 자랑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아무튼 오늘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바지 벗으세요. <laughs> 이제 끝내죠 뭐. 아무튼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꼭 와서 응원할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시민축구단 화이팅!
시민축구단 화이팅! <laughs> 왜 짝지가 안 맞아. 같이 하나, 둘, 셋.
화이팅!